네, 저는
야!
네, 저는 그 오늘 피자를 시켜봤습니다.
좋아.
원래 치즈 피자를 더 먹고 싶었, 먹, 즐겨 먹는데 오늘은 좀 화려한 피자를 먹고 싶어서
안 화려한데?
John's Favorite, 파파존스 John's Favorite 시켰습니다.
오. 아, 파파존스.
좋아 좋아.
형 광고 들어온다.
근데 태일이 형이 진짜 피자 러버야.
맞아 맞아.
진짜 오래됐잖아 이거.
저는 제
너무 다른 거 아니야?
그러니까 네, 그, 그 정말 제 사랑 피자 이미 많이 먹긴 했는데 오. <laughs> 아, 여기 이 피자만의 이 토마토 소스 뭔가 굉장히 뭔가 코를 찌르는 느낌이면서 좀 새콤하면서 달콤하면서 그리고 이 저도 뭔지 모를 여기 그 가루가 있어요.
음.
그게 굉장히 좀 매력적이네요.
음. 오.
나이스.
자.